자, 타짜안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틀 동안 주가 조정 받아서 지금 뭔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꼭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있고요. 일단 우리 한번 집중해 볼게요. 지금 구월 이십사일에 나왔던 이 전자공시 내용이 어제 나온 거죠. 뭡니까? 미국에 있는 뉴스케일파사의 지분 투자한 전략적 투자자로서 미국 어, 뉴스케일파사가 수주하는 프로젝트에 대한 일정 규모의 기자재 공급 권리를 가지고 있다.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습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게 어, 이번에 이 처음 나왔던 게 언제였냐면 오월 이십팔일자에 나왔던 거예요. 이게. 그리고 나서 구월 이십사일에 한 번 더 공시 나오고 어제 이게 미확정으로 나왔던 거예요. 한 번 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확정인 줄 알았는데 라고 해서 올랐다가 여기서 이틀 동안 조정받은 거죠. 이게 언제적이냐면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때였죠, 이때. 그죠? 제가 여기서 처음 영상을 올려드렸고 이게 뉴스케일파사에 대한 어, 확정이냐 미확정이냐 라고 했다가 이게 주가 조정 나오고 재차 이렇게 움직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 이 뉴스케일파사에 대한 부분에 현재 미확정은 이때와 가장 닮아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체코 원전에 대한 부분도 이 날짜를 추적을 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달 내외라는 부분. 그러면 체코 원전 지금 확정되는 게 지금 어디로 미뤄졌죠? 사월. 그럼 이 부분이 한번 나오겠다는 걸 우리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자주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라이브도 반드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수급적인 동향을 볼 텐데 어, 이틀 동안은 외국인들의 이 흐름이 조금, 조금 이탈돼 있죠. 사실 이 부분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삼성전자라고 하는 큰 이 대형주로, 하이닉스라고 하는 큰 대형주로 수급이 외국인들이 떠나고, 그리고 이 낙폭과대주였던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으로 옮겨가는 과정에서, 그죠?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힘을 조금 뺐다. 이 표현이 우리가 가장 적절하지 않을까요? 그죠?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한번 볼 텐데, 지금의 현재 구간대를 보게 되면 요 부분은 사실 무너뜨리지 않고 있죠. 이 부분이 뭐죠? 맞아요. 이 조선, 배를 움직이는 게 하는 거를 에스엠알로 대체하겠다. 이게 트럼프의 정책 아닙니까? 요 부분은 신기하게도 무너지지 않고 있죠. 최근에 이 아마 한화오션도 제가 어, 커버리지를 도와드리면서 했던 말이 한화오션 요 부분이었죠. 독일 조선사가 우리 국내에 세척에 대한 배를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중국에 발주하던 물량을 국내로 옮겨간 거. 그래서 했던 말이 그거였죠. 요 부분은 쉽게 깰 수 없는 선으로 우리 인식합시다라고 해서 오늘도 한번 커버리지 도와드렸고, 그럼 두산에너빌리티는 일단 오늘 어, 단기적으로 이 뉴스케일파사에 대한 미확정 이 이슈가 이틀 동안의 과거와 똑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그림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거래량을 한번 살펴볼게요. 음, 거래가 그렇게 많이 형성돼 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왜 그럴까? 천오백만 주 그리고 칠백만 주의 적은 거래량의 주가 하락, 천육백만 주의 주가 상승, 그리고 오백만 주, 구백만 주, 육백만 주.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그냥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 겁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가 대차거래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잘 보시게 되면 최근에 대차거래가 백만 주씩 이렇게 증가됐었죠. 그죠? 그러면서 다시 감소됐다가 또 증가되고 있죠. 보통 이게 증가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빌려가는 수량. 근데 실질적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도 공매도가 가능해요. 유동성 참가자라고 해서 특수한 어떤 이들만 이렇게 공매도를 칠 수 있는 건데 이걸 풀어버리는 게 보통 삼월 삼십일일 날부터 공매도 재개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들이 원하는 건 뭘까? 대차 물량들을 충분히 활용을 해놓고 주가를 상승시키고 조정받게 하고 상승시키고 조정받게 하고 그러면서 나중에 쭉 올라왔을 때 한번 탁 쳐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의 농간에 빠져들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 아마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과거에도 제가 이 부분에서 처음 커버리지를 도와드리면서 지금까지도 여러분들 커버리지를 도와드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된다. 이때 제가 중대한 매물대라는 표현을 한번 해드렸죠. 왜 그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때, 이때. 체코원전건도 이때, 이때를 기억하시라. 항상 중대 매물대에서는 매물 소화 과정을 동반한다고 했죠. 그리고 이벤트는 분명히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점검해 봐야 된다고 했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닌데 이때 당시에 유상증자 건이 있었죠. 두산 중공업인 시절에. 그때 이게 거래를 수반하면서 물려 있었던 임원진들의 어떤 매도가 있었고 최근에 임원진들의 매수가 있었죠. 결국 뭐냐면 유상증자라는 것은 일 년짜리의 임원진들에게 주식을 사가라. 이자는 무이자로 해주마. 그게 이제 고금리를 버티지 못했던 물량들이 소화되는 과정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라는 표현을 했었잖아. 왜 이 말씀을 드릴까? 맞아요. <coughs> 향후에 여러분들 비중을 덜어놓는 시기에는 비중을 덜어놔야 된다는 건 더 뼈저리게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언제 비중을 덜어놓을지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공시사항에 대한 부분도 일정을 항상 파악해 봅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이라는 부분에서 이것도 역시나 미확정인 이슈였다. 십이월 이십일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우디 건을 발생시켰는데 기사된 걸 보게 되면 이 점 이조 원짜리와 팔천팔백억짜리가 위치돼 있었죠. 근데 이게 다 사우디 건이었죠. 근데 결국은 잘 생각해 보세요. 사우디 이야기 나오면서 기사화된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뭐라고 나와요? 전력 부족이래요.
일 년 내내 여름인데 전력 부족이 될 게 뭐가 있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제가 과거에 오월 달에 강조해드렸던 이 부분이 시장에서 다시 한번 더 트렌드로 잡힐 거예요. 그래서 지금 흔들리지 마시고, 역시나 이것도 십이월 이십일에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을 미확정이라는 거를 여기서 대체할게요 라는 거죠. 이게 원래는 언제 나왔어야 정상인 겁니까? 삼월 십구일에 나와야 되는 건데 일찍 조기 발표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뭘까? 그치. 이제 나와야 될 부분에서 체코 원전건도 사월로 미루긴 했지만 일정 땡겨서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걸 알 수 있죠. 과거와 똑같은 흐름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고려를 해봅시다. 이제는 우리가 비중을 덜어놓을 시기만 고민하면 된다 이거지. 그죠? 자, 그러면 최근에 제가 이 부분에서 영상을 제작했던 거 하나, 이때 부분 하나 보여드리고, 그리고 라이브, 라이브 진행하는 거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게 한 달 전에 영상을 제작했었죠? 한 달 전. 이월 십팔일에 정확히 한번 조정은 주고 가겠네요. 요거 한번 확인해 봅시다 라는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잠깐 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중요한 변곡점이라는 표현을 좀 해드릴 텐데 증권사 보고서도 어, 상당히 매력적인 보고서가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지금 보게 되면 삼만 팔백팔십육 원 그리고 삼만 삼백 원, 그죠? 삼만 오백오십 원까지 갔는데 사실 이 부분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여기에서는 분명 오늘 이 부분을 한 번에 뚫어내지 못할 거라는 사실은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그죠? 자, 근데 어, 우리는 항상 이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보게 되면 어, 이 부분에 이런 주가 상승률을 보였다가 이렇게 훼손을 줬다는 거고, 물론 이 과정에서 체코 원전건이 있었을 때는 사실 뭐랄까요? 이 매물대 부근에서 한번 부딪혔었던 경우, 자, 이걸 보게 되면 항상 중대한 매물대에서는 어느 정도의 거래량을 드-, 등장시키면서 실제로 이때 매물대 물렸던 사람이죠. 손실 중인 사람들이 어떤 행위를 하는가, 이 부분을 보면서 아, 추가적인 상승을 주더라도 일단 어느 정도의 무엇을 준다? 맞아요. 딱 이 마지노선에서 물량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확인한다는 거죠. 그래서 중대한 소식이라는 표현을 좀 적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 그리고 이번 주 남은 시간 동안
자, 이게 삼만 삼백 원에서 중대 매물대 분명 이 부분이 아이알, 이월 십팔일에 시작하는 기업 아이알 내용을 포함하고는 있습니다만 이 중대한 매물대에 한번 걸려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라는 표현을 해드렸죠. 자, 그러면서 제가 이월 십구일이었죠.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지표상 뭔가 단기적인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아이알 공시 내용이나 전반적인 과거 유상증자 물량을 감안할 때 분명히 일부 정리하시고 재매수 타이밍을 잡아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어요. 시점은 트럼프의 입이 작용했던 시기를 보겠습니다.
트럼프의 입, 요 부분. 그죠? 그리고 공부하는 채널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아, 미리부터 말씀드리면 공부하는 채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음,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들어오시고, 혹시나 지금은 우리가 매도할 시기가 아닌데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왔을 땐 여러분께 좀 보내드릴 수 있어요. 공적으로 운영하는 채널이고요. 뭐 금전 요구하나 이러지 않아요. 금전 요구하는 사기 유튜버들의 분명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인생 선배님들. 저 개인 번호니까요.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예, 이 부분으로 여러분들 두산이라고 해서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 하나 발송해 드릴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거예요. 문자를 통해서라도 타점 나왔을 때 어떤 특수한 공시사항이 나왔을 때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중대한 일정들이 몇 가지 남아 있어요. 뉴스케일파사에 대한 미확정도 있지만 가스터빈 관련된 부분도 사실 미리 예정돼 있었던 이슈였죠. 족보 하나 보내드릴게요. 됐죠? 일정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삼사오 삼사공구로 두산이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시게 되면 제가 자료와 그리고 예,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어, 매도 시점이 발생됐을 땐 여러분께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가 지금 돌이켜보게 되면 아, 요 부분에서 한번 덜어놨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 하실 거고, 어제도 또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만, 사실 우리 더 갈 수밖에 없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왜 그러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어, 우리가 이 십이월 이십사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요 부분. 그리고 음, 주도주라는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주도주. 같이 오르고 같이 조정받는 거예요. 같은 시기에 오르죠. 음, 그리고 또 어떻게 했을까? 어, 최근에 완만한 조정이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단순히 삼성전자의 수급 쪽으로 좀 넘어가는 것 뿐이다. 일시적으로. 자, 보시게 되면 같이 움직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한화오션, 그죠? 이걸 보면서 우리 알 수 있는 사실은 뭐가 있을까? 왜 이걸 비교 설명해 드릴까? 자, 같은 흐름이잖아. 같은 주가 조정. 그러면 아, 주도주들이 살짝 조정받는 구간대에서 쉽게 말해서 이 많이 올랐던 시총이 좀 큰 종목들을 시장에서는 이런 공매도 물량들을 사용하면서 대차거래를 통해서 주가를 빠지게끔도 하고 다시 상환하면서 올리기도 하고 삼월 삼십일까지 이들이 장난치고 있구나. 그죠? 합리적으로 우리가 이걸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흔들리는 구간은 아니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예요. 이때와 닮아있죠? 우리는 팔아야 될 때 잘 팔아야 된다고요. 이때 제가 비중 조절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러면 사실 원칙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가 이 부분에서 주식을 편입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 비중을 덜어놓을 때 쉽사리 덜어놓을 수 있죠. 근데 이 부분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못했던 이유가 뭘까? 아니, 주식타짜 안 교수님은 과거 뭐 미래에서 온 사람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자, 그 말씀은 뭐냐면 지금도 역시나 신호를 주고 있잖아. 사우디에서 지금 발주 사건 나왔던 게 바로 뭐죠? 전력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시장에서 하는 거잖아. 공시 그 기사에서 보면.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때로 다시 돌아가 보자. 이때로 왜 다시 돌아가야 될까? 지, 자, 이때 당시에 이거지. 지금 트럼프. 트럼프 입에서 나왔던 말에 여기 있는 거잖아. 그럼 주가 조정 좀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이거야. 그때 비중 조절할 땐 제가 도와드린다 이거야. 왜? 기본에 충실해야만이 무엇을 할 수 있다? 큰 돈을 먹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럼 이때 오월 달에 제가 왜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사야 되는가? 이 말씀을 드렸던 그 영상을 볼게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세미나 예정 중에 있으니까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고. 자, 제가 항상 영상을 제작할 때마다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뭘까? 항상 우리는 오르기 전에 주식을 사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이거야. 이해됐어요? 지금도 오를 때 쫓아가는 게 아니야. 위아래 위아래 줄 거를 알고 가면서도 견딜 수 있으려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야 된다? 시장의 분위기, 산업의 사이클을 인식해야 된다. 이번에 세미나 주제도 이겁니다. 자, 이 당시에 여의도 비밀정보 회의 내용 반드시 확인하세요. 원전은 필수입니다. 라고 해서 영상을 시작했었죠. 자, 음. 이때 당시 제가 보게 되면요. 같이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월 칠일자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오월 칠일 날. 그러면서 어, 한 요쯤 됐을 건데, 어, 요쯤 두산에너빌리티 이야기를 했었어요. 뭐 효성중공업, 전선 관련주들 많이 오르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못 오를 이유가 없다. 자, 볼게요.
제가 우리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라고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자, 중요한 부분은 지금 시장의 데이터 센터의 흐름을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처음 나왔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부분에서 확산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떻게 일어난지 이걸 봐야 되는데, 자, 에이아이, 그죠? 인공지능 어떤 게 있었죠? 챗봇. 그리고 나서 나왔던 게 뭐냐? On-device, 작은 모바일 기기에서 스스로 판단한다. 그러다 보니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이 저전력 반도체, 저용량 반도체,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겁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끌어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어디까지 확장되고 있냐면 사실 이 원전까지도 확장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자, 데이터 센터가 이십사 시간 가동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돼요?
전력이 필요하죠. 전력이 필요해요. 근데 이 전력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장 빠르게 쓸 수 있는 게 뭘까요? 원전이에요. 왜 그러냐? 자, 풍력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태양광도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근데 원가 마진이란 부분이 조금은 밀어줄 수 있어요. 그 뜻은 뭐냐면 대규모의 투자를 한 후에 그리고 결실을 일어나는 시기가 삼, 사 년 주기가 걸린다는 거예요. 물론 씨에스윈드나 이런 것들도 수혜주가 될 수 있습니다만 지금 즉각적으로 엄청난 파워를 동원할 수 있는 건 뭐죠? 원전이에요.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이게 바로 <clears throat> 시장을 먼저 읽는 자세라는 거예요. 이때 제가 영상을 오월 칠일 날 영상을 제작하면서 앞서서 보여드렸던 이 뉴스케일파사의 이야기는 언제 나왔습니까? 그 이후에 나오죠. 결국 오르기 전에 우리가 주식을 편입하고 재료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주식을 편입하고, 지금도 역시나 뭐죠? 아무것도 반영되지 않는 구간에서 주식을 편입하고 이 부분, 과거에 유상증자 있었던 부분에서 비중을 살짝 덜고 우리가 지금 현재를 모아갈 수 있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채널, 자, 공부하는 채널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게 되면 화요일이었죠, 어제. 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미리부터, 자, 이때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 이렇게 오르는 상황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 당일 뉴스케일파워사 확정, 미확정 이슈가 있다. 미리부터 말씀드렸고, 그죠? 자, 그리고 음, 언제부터 얘기했지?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음, 완벽 바닥 잡았다. 십이월 이십삼일에 우리 다시 한번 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신경 쓰지 말고 사봅시다. 항상 재료는 바닥치고 나오는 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이건 리딩방은 아닌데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좀 도와드렸던 거 한번 같이 봐도 될까요? 봅시다. 그냥 같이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아, 여러분들 도움 되실 텐데 과정 과정에서 어떤 쪽이 움직이는가. 아, 요거 오늘 수익 내신 분들이 많더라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리딩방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 오늘이죠. 오늘 어제도 라이브를 좀 했었고 여기서 라이브도 진행하고 있는데 삼월 이십육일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오전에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음, 구리값 트럼프 관세 우려에 사상 최고치 경신한다. 이거면 이구산업 한번 접근해보자 라고 했었죠. 근데 이구산업이 이렇게 브이아이 걸리고 이십사 퍼센트까지 급등했어요. 근데 이렇게 또 수익 내신 분이 보니까 올려주시네요. 어, 했었고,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삼월 칠일날 말씀드렸는데 신고가 냈죠.
그리고 한화오션 이것도 역시나 오늘 조정받을 때 육만 육천육백 원 이 가격 오면 그냥 눈 감고 사버리자. 오늘 반등 나왔죠. 오늘 플러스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됐던데. 음. 그래서 이제 편입해서 여러분들이 한화오션 이구삼 이렇게 수익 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삼부토건 이런 것들도 오늘 반등 오면 무조건 팔아야 된다. 이거 나중에 뭐 거래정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음. 오늘 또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오늘 상승 줄 때 오늘 조정 줄 거라는 걸 미리부터 말씀드렸어요. <clears throat> 왜? 외국인들이 제일 주식을 못하니까, 아 이것 봐라, 외국인들이 오늘 들어오기 시작했다. <laughs> 제이피모건 사만 천주. 어, 미리부터 주식 못하는 외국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이런 것들 좀 말씀드렸고, 뭐 클로봇 오늘 이거 한 육, 칠 퍼센트 올랐을걸요? 한 이 퍼센트대 우리 클로봇 만일에 여러분들이 어, 보유하고 있거나 했으면 조정받으신 분들 오늘 물탈자리다 이런 거 얘기해 드렸고, 어, 종목들 설명해 드려 삼성전자 오늘 어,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히 더 나올 수 있다. 뭐 에이치엘비부터 시작해서 좋아드렸던 부분이고요. 음, 그래서 이구산업 이십오 점 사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셔서, 이거는 여러분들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리딩방은 아니에요. 리딩방 아니에요. 이거 왜냐하면 제가 보세요. 오늘 혹시 라이브 참여 가능하십니까? 아, 이렇게 도 올려드리고, 지금껏 오래된 분도 있고 아니면 며칠 안 된 분도 있는데 타짜처럼 했나 아니냐, 어, 이렇게 한번 채널 그만할까라고 했는데 실제로 구십삼 퍼센트가 그렇다, 타짜처럼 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남겨주셨죠. 실제로 제가 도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뭐, 어, 그치? 클로버도 한 이 퍼센트 정도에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한 칠 퍼센트까지 올랐었고, 실제로 오늘 있었던 부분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수익 내신 거 여러분들이 올려주셔서 잘하셨다. 어, 한화오션도, 어, 조정에 사서, 어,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이 올려주셔서 도와드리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채널 들어오셔서 두산에너빌리티 보유해 나가면서 타점 타점마다 여러분들이 뭐 이구산업, 뭐 한화오션, 한화비전 뭐 요런 것들 수익 내면은 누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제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입니다. 예, 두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앞으로 이제 뉴스케일 파워사 미확정도 우리는 알고 있었죠. 그 다음에 나올 이 족보, 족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하나 보내드릴게요. 팔삼사오 삼사공구로 두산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족보하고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올라가는 하단란에 저 개인 번호 남겼으니까요. 거기에 링크 주소 하나 있을 거예요. 거기 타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죠? 공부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요 밑에 이게 공부방 링크예요. 그래서 들어오시고 만일에 즉각 승인 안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실명 닉네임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그러지 않다고 한다면 제가, 어, 제 연락처로 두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 직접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오늘은 좀 뭔가, 아유, 하루 종일 어제 새벽까지 조금 이제 늦게까지 좀 세미나를 열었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여러분들 만일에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매도 시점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 건데, 같이 와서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어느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고 이런 것들도 판단하면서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뭐 단발적으로 좀 거래하면서 아, 뭐 사, 오 퍼센트 정도 수익도 내고, 어, 그리고 오늘 급등 나왔던 이구산업, 어, 어떤 시장은 항상 정답이란 게 없어요. 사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수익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뭐 오 퍼센트밖에 오 퍼센트에서 시작했는데 이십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리잖아요. 뭐 잡주다 아니다 우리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어, 같이 한번, 어, 대응하는 어떤, 어, 소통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어, 조선방산 로봇 이후의 주도 업종에 대한 부분의 세미나가 예정 중에 있는데, 사실 뭐 이게 시장을 주도했던 주도 업종이죠. 지금 뭐 이차전지 낙폭해서 반등, 삼성전자 낙폭해서 반등일 뿐이지 사실 세 배에서 네 배는 다 올랐잖아요. 예, 그 다음 주도 업종에 대한 부분의 세미나를 좀 열 건데, 여러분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삼사오 삼사공구로 예, 두산 세미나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세미나 일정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요. 저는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시장을 먼저 봐라. 시장이 좋은지 나쁜지, 산업의 사이클을 봐라. 이차전지 업종 다 안 좋죠. 그죠? 왜 그러냐면 업종이 안 좋은데 종목이 오를 수 없어. 단기적으로 끝난다고. 근데 업종이 살아있으면 조선, 방산, 로봇 어땠습니까? 웬만한 종목들 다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상반기에 이 업종 말고도 다른 업종이 분명히 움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세미나에서는 그 다음 업종에 대한 부분을 다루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니까 두산 세미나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세미나 개최 요 일정과 그리고 자료 먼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반드시 참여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일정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연구소 뭐 저 커피 한 잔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일정이 너무 바빠서 혹시나 일정이 비는 시간이 된다고 한다면 그때는 연구소 제가 내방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미리부터 말씀드리는데, 어, 저희 연구소는 어, 제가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부분이지 뭐 금전을 요구하든가 이러지 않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유튜브 수익금 발생되는 거 진짜 여러분들 뭐 주식 투자 제대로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 어차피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최대 육백만 원까지 저희가 뭐 이 올바른 투자를 해봐라라는 뜻으로 추가 재테크에 대한 부분에 육백만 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음, 여러분들 뭐 추가 재테크에 대한 부분도 한번, 어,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세미나 오셔서 얼굴이나 한번 뵈시죠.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해가는 과정 과정에서 우리는 이 부분의 일시적인 조정도 알았다. 미확정 공시도 알았다. 여기서 우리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았다. 이제 사실 요 부분 오게 되면 우리는 뭘까? 조금 추가 매수를 공격적으로 해도 되긴 될 것 같아. 근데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은 또 이제 고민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혼자 힘드시다고 한다면 편하게 어, 저한테 두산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을 때는 여러분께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거고, 실시간으로 제가 공부하는 채널 있죠? 여기 어, 주식타짜 안교수의 주식자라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 반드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그래도 시장을 읽는 방법에 대한 것도 좀 같이 느끼시면 소소하지만 수익을 내는 거래 분명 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어, 개인 번호, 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리고 또 영상 올라가는 하단란 참고하셔서 공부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하네요, 여러분들. 자, 두산이라고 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조금 더 조정받을 수 있다. 일단. 근데 기회가 왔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할 거고요. 중간중간 쉬어가는 과정에서도 분명 대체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거래를 어 제가 한 번씩 추천해드리고 시장의 분위기도 좀 말씀드리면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라이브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 참여하시고, 세미나에서 그 다음 업종, 후속 주도 업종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 들어보실 분들은 반드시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타짜 안 교수였고요. 화이팅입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오늘 라이브 진행할 거니까 반드시 라이브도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시죠? 그래서 제 썸네일을 중대한 일정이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